네, 안녕하세요. 같이 팝시다의 김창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기 수강생을 모집하고 이제 교육을 이제 끝내고 지금 한 이 주 정도가 이제 지난 시점이라서 이제 교육하는 인원들한테 좀 집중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제 교육을 하느라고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을 엄두를 좀 못 내고 있다가 이제 교육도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냈고 이제 그 후기 작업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준비함에 있어서 시간적 여유가 좀 생겨서 그동안 이제 영상을 못 찍었던 한, 한 두 달 정도의 이 기간 내에 발생했던 매출 이슈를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음, 첫 번째 이제 제가 이제 두 달 동안에 변화가 있던 커머스 중에 하나인 올웨이즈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지금 광고를 운영을 안 하면서 올웨이즈 매출이 하루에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었고요. 이렇게 현재 운영하는 방법은 우선은 첫 번째, 신선마켓 매칭입니다. 신선마켓 매칭을 통해서 죽었던 올웨이즈 매출이 다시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데요. 신선마켓 매칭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명절 전에 뭐 상품 매칭을 이어졌던 이 기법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이제 추석 명절이 끝나고 나니까 아예 명칭을 신선마켓 매칭으로 바꿨습니다. 근데 신선마켓 매칭이라고 해서 뭐 야채, 과일 이걸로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클릭을 해보시면은 뭐 야채, 과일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 번외적인 거는 뭐 가공식품, 냉동식품, 일반 뭐 공산품부터 모든 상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신선마켓을 어떻게 내 상품이랑 매칭을 시켜야 되냐? 이거는 수작업, 흔히 뭐 노가다가 좀 필요합니다. 신선마켓 내에서 현재 등록이 되어 있는 가지수만 하더라도 거의 뭐 한 사천 개 정도의 상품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는데 그 상품들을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품과 맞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처음에 이제 신선마켓 카탈로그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원물 카탈로그가 있고 브랜드 카탈로그가 이렇게 두 가지 나눠져 있습니다. 아, 원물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농산품으로 대부분 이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원물 카탈로그 내에서도 공산품이나 이런 가공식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스크롤을 해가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하나하나 찍어서 상품을 검색을 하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검색을 해서 수수료는 삼 점 오 퍼센트니까 내가 팔고 있는 상품이 매칭을 해서 호환이 된다고 하면은 이 신선마켓 카탈로그에서 대부분 매출이 나옵니다. 노가다하는 작업이 좀 힘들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해치를 하시면은 백 퍼센트 여기에 노출량이나 이런 부분이 카탈로그를 대부분 이제 노출을 시켜주기 때문에 여기서 대부분 매출이 나온다고 봅니다. 이게 첫 번째인데, 두 번째, 원물에 없다. 그런 이제 브랜드 카탈로그에 넘어가서서 브랜드 카탈로그도 하나하나 매칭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브랜드 카탈로그를 보시면은 갖고 있는 제품이 만약에 수입 제품이고 뭐 중국에서 이렇게 뭐 위탁 판매 제품인데 브랜드 카탈로그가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안에 있는 브랜드 카탈로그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올레이즈의 상품을 등록을 할 때 브랜드를 등록하는 칸이 있습니다.
이 브랜드를 설정을 할 때 치타마켓으로 설정을 하면은 치타마켓 브랜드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죠. 근데 그 브랜드가 올웨이즈상에서 이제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근데 공산품 코너에서 내가 수입한 제품이 어, 똑같이 팔고 있다. 우선은 매칭을 해보십시오. 매칭을 하고 나서 반려가 되면 되는 거지, 매칭도 안 하고 나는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매칭이 된다. 그러면은 노출량이 뭐 하루에 열 명이 본다고 하더라도 광고를 안 하고 열 명이라도 볼 수 있으면 하루에 열 번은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만 있으면은 쿠팡의 아이템 위너처럼 내 상품이 노출이 되게 됩니다. 이게 가장 큰 메리트죠. 자, 그럼 여기까지는 제가 이제 신선 마켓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이제 두 번째 포인트를 또 설명을 드릴게요. 타임 특가 설정입니다. 그러니까 타임 특가 설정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타임 특가 설정을 왜 해야 되냐? 그러니까 역시 노출입니다. 이 올웨이즈란 이 작은 앱 안에서 뭐 광고를 하는 것도 내 상품을 돋보이게 해서 이제 노출을 시켜 광고를 하는 건데, 타임 특가로 선정을 하시게 되면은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기본적으로 이제 강제적으로 롤링 배너 형태로 노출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뭐 일반 판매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다? 그럼 타임 특가 매출은 설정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는 매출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타임 특가를 설정 안 하는 것과 하는 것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죠. 그만큼 타임 특가란 자체에 노출에 대한 메리트가 있고, 타임 특가로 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율을 걸어놓고 상품을 등록해서 팔리게 되면은 타임 특가로 매출을 올린 상품이 한 시간 이후에는 일반 판매로 전환이 되고, 일반 판매에서도 뭐 댓글이나 이런 구매평들이 좋게 쌓여져 있으면은 그 자체도 전환율도 좋고, 이게 장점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꼭 타임 특가에 내 상품이 떠 있으면은 무조건 신청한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배송을 좋아하죠. 빠른 배송. 그래서 이제 쿠팡이 살아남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된 것도 맞는데, 올레이즈에서도 오늘 출발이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오늘 출발 설정란에 들어가 보시면은 주문 마감 시간 열한 시부터 언제까지 설정을 해서 들어와 있던 상품에 대해서 오늘을 출발시켜주게 되면은 오늘 출발 배지가 상품에 뜨죠. 상품이 노출되는 것 플러스 오늘 출발해서 내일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훨씬 상품의 매력도가 높아지겠죠. 근데 이 오늘 출발에 대한 조건이 좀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에 오십 건 이상의 이제 판매를 하셔야지만이 오늘 출발 조건이 뜨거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신선마켓으로 매칭을 해서 매출을 올리시고, 두 번째 타임특가 설정을 해서 매출을 올리시면은 자연적으로 주에 오십 개 이상의 상품은 팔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오늘 출발까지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올레이즈도 수수료가 가장 싼 폐쇄몰입니다. 올웨이즈 매출도 이 주 전에 매출이 매주 금요일날 정산이 들어오거든요. 뭐 요즘 같은 시기에 특별히 나쁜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올레이즈는 제가 운영을 했던 방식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올웨이즈 마켓의 운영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